아틀란에다가 여러분 주소를 입력해 보겠다. 여러분 잘 봐. 이거를 그대로 아틀란에다 입력해 볼게요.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내가 알려드릴게요. 아틀란 입력하는 법 봐봐. 내비 돋보기. 여기서 잘 봐. 여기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어 지우고 아까 이거 본 거 있죠 여러분. 요거 조원로 육 길만 쳐보자. 육 길. 그 다음에 나오잖아. 나오죠 여러분. 이렇게 하면 돼. 어? 뭐 좆도 어렵지도 않아. 좆도 쉬워요. 예. 좆도 어렵지도 않고 존나 그냥 그냥 겁나 쉬워요. 아셨죠 여러분? 어? 아, 이것도 모르겠다. 그럼 또 다른 방법. 아틀란을 누르고 주소를 가서 어? 도로명 주소. 그치? 로 길이니까 로 길은 도로명 주소거든. 찍고 조원로 육 길 육 숫자 여기잖아. 육 육 육 길. 어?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사칠. 안 나오지? 안 나오지? 이럴 때는 육 길 이렇게만 찍고 다시 여기서 사칠을 또 찍는 거야. 오케이? 이렇게를 못 쓰니까 아 불편하다, 안 된다, 뭐다 그러는데 좀 아쉽긴 하지. 어, 그렇게 좀 편하게 만들, 내가 좀 내, 내가 꼴린 대로 써야 되는데 얘가 꼴린 대로 쓰니까 좀 매우 거시기 한데, 어, 이거는 다음 업데이트 때 좀 아틀란에서 좀 이 보강을 했으면 좋겠다. 아셨죠 여러분? 잘 봐. 조원로길 육칠사칠 그러면은 조원로길 육 길만 치고 다시 여기서 봐봐 여러분. 여기서 다시 자 맨 처음에 왔어. 이제 여기서 들어왔어요. 여기서 이제 아틀란을 눌러 주소 찍고 로 길은 새 주소거든. 도로명 주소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원로 육 길 숫자 육, 육 길. 그 다음에 사칠을 찍는 게 아니고 육 길 찍고 사칠 찍고. 야, 이보다 쉬운 게 어딨어 얘들아. 이보다 쉬운 게 어디냐. 겁나 쉽죠 여러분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아틀란 오늘 주소 새 주소 입력하는 법, 예, 여러분께 설명해 드렸습니다. 이보다 쉬운 건 없어. 이래도 모른다 그러면 나도 할 말이 없어요. 저도 할 말이 없어요 그냥.
내비 버려야 돼요. 이래도 할 말이 없으면은 내비를 <laughs> 버려야 돼. 예. 알았죠, 여러분? 아틀란 주소 입력하는 법 내가 여러분께 올려드렸습니다. 네? 다시 한번 무연반복하자. 조원로길 육 다 치지 말고 조원로길 육십칠 들어가. 여기서 아틀란 찍고 주소 찍고, 예, 도로명 찍고 로길은 무조건 도로명 주소예요. 조, 원, 로, 어? 그 다음에 육, 육, 길. 어? 됐지? 찍고 다시 옆에 사칠을 또 찍는다. 나오지? 나오죠? 그 다음에 또 하나 방법. 케이에스엠, K, K, 에스케이엠, S, K, E, M, 에스케이엠, 에스케이엠 나오죠? 음, 에스케이엠. 여기 봐봐. 뭐 관악구 신림동. 예. 아마 여긴 것 같습니다. 몰라. 이씨. 이렇게. 예. 에스케이엠. 아마 내가 보기엔 여기에 근사치 한 게 아마 여기를 아까 거기가 아닌가. 예. 물론 전화해서 찾아내 놨고, 아니면 여기 또 전화번호를 찍어봅시다. 예, 이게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 찾아가겠다 그러면은 공이 팔 오 삼 칠칠이오 공이를 빼고, 빼고 해야 되나 보다. 전화번호는 어, 안 나오네. 내가 모르는 거. 아, 다시를 쳐야 되는구나. 이, 또는 이렇게 이어 쓰거나 이렇게 전화 검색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오는데 여기 안 나오네요. 응? 공이 찍고 안 나오죠. 예. 이러면은 주소로 찍어야 된다. 하여튼 세 개를 다 해봐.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다 해보면 어, 음, 에스케이엠 파트너스가 써있네. 음, 아유, 다시 한번 여기서 어, 통합에, 이번 통합에서 음, 통합에서 여기 나오죠. 이게 이거 한, 한자 영자 어, S K M 또다시 파트너스 파 트 너 스 음. 안 되죠. 그러면은 아까 말한 대로 요 주소를 찍으면 됩니다, 여러분. 네, 새 주소 찍으면 되겠네, 그치? 음.